집소개 영상 일만 개를 돌파한 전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강서구 내발산동에 나온 로켓입니다. 다른 현장들은 오억 넘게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의 현장 삼억대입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자주식 일열 주차와 문콕 걱정이 없는 기계식 주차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럭셔리하지만 가성비 좋은 오늘의 현장 바로 보러 가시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전실 공간도 쾌적하게 나왔고요. 야, 이 옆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신발장이 두 칸 마련되어 있고요. 요 앞쪽에는 이렇게 걸이와 전신 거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있어요. 실내로 들어오시면 옆쪽에 이 번 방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 점 칠오 미터에 이 미터 나옵니다. 한쪽 면이 길기 때문에 가구 배치 편하시고요. 모든 방에서 뻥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번 방 보셨고요. 주방 거실 보여드릴게요. 주방 보시면은 일반적인 투룸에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탁기, 이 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매립식 후드, 그리고 냉장고까지 모두 풀옵션입니다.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도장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컬러를 약간 옅은 민트 컬러 이렇게 넣어놔서 굉장히 컬러가 감각적입니다. 대면하고 있는 거실도 보여드릴게요.
View를 한번 먼저 좀 보여드리고 시작하죠.
네, 이 집은 이 집은 view가 다 있어요.
오.
view가 정말 와서 보시면은 어마무시합니다. 이 집에 거주하시면은 약간 young and rich 느낌, 어, 성공한 느낌, 젊은데 약간 성공한 그런 느낌. 네, 아, view가 정말 좋습니다. 거실도 보시면은 뻥 뚫려 있어서 개방감이 더 한층 더 살아났고요. 거실 폭 이 점 팔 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소파홀 길이도 이 점 팔 미터 나옵니다. 이 정도라면 사 인용 소파인데 조금 아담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들어갈 것 같고요. 폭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대형 티비 시청도 가능합니다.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모든 조명이 매립식 조명을 넣어놔서 눈부시지 않고 은은한 느낌 잘 살려놨습니다. 옆쪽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 나오거든요. 어, 안방 사이즈 넓게 잘 뽑아놨고요. 모든 창문을 이렇게 다 대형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안방 보셨고요. 옆쪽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오, 투룸인데 욕실 사이즈는 굉장히 쾌적하게 마련을 잘 해놨고요. 그리고 타일을 보시면은 이런 차분한 그레이 컬러 넣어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샤워 부스 있고요. 이 안쪽에는 보일러실이랑 실외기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넣어놨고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해 있고요. 우장산역까지 도보 오 분, 내발산역까지 도보 칠 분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분양가가 삼억대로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십삼 층 최고층은 삼억 후반이고요. 저층은 삼억 초반부터 시작합니다. 여기는 보안이 너무 좋고요. 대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합니다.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이었습니다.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 부자.